안녕하세요. 하라의 이런 생활의 하라입니다. 오늘은 5월 30일 에바다 선교입니다. 마태복음 7장 34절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 라는 뜻이라. 에바다는 열려라 라는 뜻이에요. 본문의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예수님께 데려와 안수해 주기를 간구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따로 데리러 가서 에바다의 축복을 주셨어요. 이 축복은 어떤 축복일까요? 첫째, 근원적으로 닫힌 걸 여는 축복이에요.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흑암 때문에 닫힌 영을 여시고 운명과 영적인 DNA를 바꾸셨어요. 둘째, 오래된 것에서 빠져나오는 것이에요. 사탄의 함정, 사단의 틀, 사단의 올무에서 빠져나와야 해요. 그래서 에바다의 축복을 주셨어요. 셋째, 오늘의 닫힌 것을 여는 축복이에요. 오늘의 닫힌 것을 열지 않으면 큰 축복을 깨닫지 못해요. 그리스도께서 에바다라고 말씀하신 순간에 성취가 돼요. 우리 땅끝은 Remnant, TCK, 장애인 Remnant들이에요. 언약으로 붙잡고 실제로 기도를 시작해보아요. 또 복음 모르고 있는 세상의 인재들을 살리도록 기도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바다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까지 안녕!